안녕하세요. 어린이 무지개 선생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슈퍼크리온킹이라는 팽이를 접어볼 거예요. 일단 색종이 세 장을 준비하시고 <coughs> 일단 프레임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요 크레용 부분이 제일 책상이 뒤로 가게 하고 <coughs> 가로 세로 대각선으로 접습니다. 요거 매미소리입니다. 얘 새로운 코랑 새로운 그립이 들어가거든요. <coughs> 새로운 코가 얘 자세히 보면 요거 때문에 안 보여요. 새로운 코가. <coughs> 뒤집고요. <coughs> 방석접기를 해주세요. <coughs> 수요일에는 아마 밸런스 플라워를 접을 생각이니까 <coughs> 기대해 주세요. <coughs> 일단 방석접기하고 뒤집어서 방석접기를 했으면 다 펴줍니다. 뒤집어서 여기를 잘 보면 쉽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자면 여기 이렇게 모양을 잡으면서 이렇게 모두 다 모양을 한꺼번에 잡으면서 이렇게 모양을 두 쪽을 한꺼번에 잡아요. 그리고 이렇게 벌려줍니다. <coughs> 반대쪽도 똑같이 모양을 잡고 지금 여름이라 가지고 매미가 너무 많아서 지금 매미 소리밖에 안 들려요. 이렇게 다 똑같이 해보면 모양이 나옵니다. 일단 여기가 여기 만나도록 다 접어줍니다. 이거 잠깐 삐삐삐 한 거는 그냥 에어프라이기가 그런 겁니다. <coughs> 그리고 코를 접어보기 전에 프레임 좀비형을 접어주겠습니다. 또 다시 돌아온 프레임 좀비형을 또 접어주겠습니다. <coughs> 하고 싶은 색깔이 앞으로 프레임 좀비형을 접어줍니다. 또 다시 일단 아니면 일반 코를 사용하셔도 되지만 일단 요 코가 제일 멋집니다. <coughs> 요 코 이름은 다 적고 나서 알려드리겠습니다. <coughs> 근데 요건 벌리지 마세요. 프레임 노형을 접을 거예요. 프레임 노형을 다음에는 요거 다 적고 나서 매들 적고 잘 됐다 댓글 말고 잘 됐다 그러면 제가 요걸 그냥 접어보겠습니다. 아까 경찰차 소리가 났네요. <coughs> 여기가 여기 만나도록 이렇게 적어줍니다. 프레임 좀비형 기본에서. 그리고 프레임 좀비형 기본처럼 다시 웅크려줍니다. 그러면 프레임 노형이 바로 완성돼 버리죠. <coughs> 뭔가 감이 오죠. 요거 딱 봐도 감이 와요.
얘가 저가 포켓코어랑 비슷하게 접다가 만든 코어예요. <coughs> 뒤집어서 방석접기를 해주면 포켓 no 포켓 코어가 완성됐습니다. No 포켓 코어, no 프레임을 사용했기 때문에 이름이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이름을. 이거 약간 요런 틈으로 아무거나 집어넣거나 아니면 이렇게 no 포켓 그립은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웅크릴 수도 있다는 점도 잘 기억하고 이제 프레임 안에 넣어줍니다. <coughs> 닫아줍니다. 다 닫아주고 한쪽부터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여기 만나도록 이렇게 접고 한 겹을 올리고 <coughs> 여기가 여기 만나도록 접죠? 그러면 이렇게 뜨죠? 뜨는 부분을 어떻게 할 거냐? 이렇게 접는 게 아니라 이렇게 접. 기억이 안 나네요. 잠시 기억이 안 나네요. 지금 요 부분을 접고 있었거든요. 요렇게 접는 거였습니다. 죄송합니다. 요걸 여기 주머니가 있었네요. 주머니로 눌러 접게 하는 거예요. 근데 요게 예전 거라 가지고 요게 좋아요가 <coughs> 만약에 50개가 된다. 그러면 얘 슈퍼 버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요렇게 다 접었죠? 여기서 한 번 더 겹접기 겹을 쌓아둡니다. 그러면 한쪽 크레용 Y 슈퍼 크레용 킹의 한 적이 완성됩니다. 근데 주로 없기는 이게 옛날에 접은 거예요.
드래곤볼 접는 영상을 참고하시면 요거 어떤 소리인 줄 알 수 있습니다. 참여하신 분들은 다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모두 다 똑같이 해주면 다 됩니다. <coughs> 이렇게 왕관무늬 만들어 있습니다. <coughs> 이 부분 어렵다 하면 이 부분이 어렵다면 이 부분을 굳이 할 필요 없고 그냥 요렇게 접어도 됩니다. 요렇게 접고 여기를 안쪽으로 넣어 접기에도 초보자분들께 말씀드립니다. 요렇게 접으면 쉽습니다. 아주 아주. 근데 여기가 잘도 찢어져요. 근데 찢어져도 괜찮아요. 왜냐면 여기 아예 안 보인 부분이라 가지고 찢어지면 얘가 가려져거든요. 이렇게 찢어주면 얘가 그냥 안 보이게 가려져요. <laughs> 그리고 이렇게 했죠. 요 손 있죠. 요 선대로 이렇게 접으면서 이렇게 넣어줘. 얘를 해줍니다. 그러면 노 포켓코가 보이죠? 노 포켓코를 바깥으로 벌려주고 피고 피지 말고 이렇게 접고 여기가 여기 만나도록 징징 이렇게 접어주고 여기를 피고 안쪽으로 넣어주면 얘는 한쪽이 완성됩니다. 얘가 크리온이 나왔어요. 이제 요 왕관무늬가 <coughs> 네모 아저씨의 크리온킹이랑 좀 생긴 이런 다르지만 얘도 왕관이 그려져 있어서 그런 이름을 붙이게 됐습니다. <coughs> 이거 한다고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네요. 너무 힘들어요, 여기. 이렇게 눌러잡기 할 때. <coughs> 근데 이거 불려접기 할 때가 힘들죠. 저도 많이 많이 힘들어요. 근데 이거 요렇게 해도 돼요. 왜냐면 얘가 가려지니까요. 근데 여기가 삐뚤으면 안 돼요. 요렇게는 돼요. 그냥 안 보이니까 여길 밑으로 하고 여길 밑으로 하고 이렇게 해주면 이거 보세요. 뭐죠? 근데 벌써부터 잘 돌아가네요. 근데 쌍날 비행기는 레인보우 색종이보다 그냥 색종이가 더 아주 아주 낫습니다. 레인보우로 했다가 너무 안 날아가서 깜짝 놀랐어요. 레인보우로 말고 레인보우 이 색종이를 양면이 있거든요. 그 양면으로 하면 아주 아주 잘 날아갑니다. 비행기들이 꾸깃꾸깃해도. 그립도 새로운 그립이죠. <coughs> 이게 어려워하시는 분들은 1단계부터 차근차근 올라가세요. 1단계는 미니카입니다. 미니카 어려운 거 말고 삼각주머니를 눌러접기를 연습해주세요. 눌러접기. 눌러접기 안 연습하면 팽이가 눌러접기가 안 돼서 안 이쁩니다. 얘가 블록하이저 접기랑 왜 이렇게 똑같죠? 약간 삐뚤어졌네요. 다시. 다 완성됐습니다. 이런 프레임이 다 완성됐습니다. 이제 그립을 접어줄 건데, 그립은 요렇게 이상 색종이야 어디 가니? 이렇게 이런 표시가 돼 있고, 이렇게 레일 그립이랑 합쳐져가지고 푸시 레일 그립입니다. 푸시 레일 그립. 근데 저 코어를 저 동영상에서 사용해 주시면 잘 돌아갑니다. <coughs> 일단 나고 싶은 색깔이 뒤쪽으로 가게 하고 가로 세로 대각선으로 일단 요렇게만 접고 피고 <coughs> 굳이 접을 필요도 없고 그 선대로 접어버리면 요렇게 될걸요. 약간 티가 나요. 요렇게 했던 거 잘못했습니다. 이렇게 방석접기를 해줍니다. 뒤집어서 또 방석접기를 해줍니다. <coughs> 그립은 얼마 안 걸려요. 또 뒤집어서 방석접기를 또 해줍니다. 근데 왜 코어 기본형을 접고 있냐면요. 얘가 코어 기본형이 필요하거든요. <coughs> 접었다가 여기 한 요 정도 내려주고 요 정도 내려주세요.
한 요 정도 잘 들으라 할 때 그러면 요런 게 완성됩니다. <coughs> 가로 세로를 접으면 가로 세로 대각선까지 접어버리면 그림이 약간 안 이쁩니다. 그러면 요 선, 아니 레일 푸시 그립이 완성됐습니다. 일단 여기를 넣으면 여기 코에다가 끼워주면 완성. 그러면 요 슈퍼크리온킹이 완성됐습니다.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알림 설정도 꼭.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잘 돌아가요.